Ready, go!
비를 맞아도 충전이 되나 해봅시다. 지금 비 맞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투덜이에요. 오늘은 LTE 아이피 카메라에 대해서 또 한번 다뤄볼게요. 오 편에서 LTE 아이피 카메라가 뭔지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장점과 단점을 알아볼 건데요. 혹시나 오 편을 보지 않으셨다면 위의 링크를 따라가서 먼저 보고 오시길 권해요. 첫 번째, 카메라의 성능을 알아볼 거예요. 화질은 어떤지, 야간에는 잘 찍히는지. 위 사진은 실시간 영상 화질을 저화질로 보고 있는 영상이에요. 흐릿하죠? 그런데 이거를 고화질로 보면 이백만 화소라서 확실히 깨끗하게 나와요. 두 영상을 확대해서 비교해 볼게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저화질일 때는 화면이 뭉개지지만 고화질에서는 확실하게 선명하게 나와요. 다음은 야간 영상인데요. 리오링크 카메라는 다른 카메라들하고 좀 다르게 야간 영상을 칼라로 선택해서 보는 기능이 들어있어요. 상당히 좋은 기능이죠. 야간에 흑백에서는 확인이 안 되던 색깔이 칼라에서는 구분이 가능해지죠. 두 번째는 태양광 패널의 성능을 알아볼게요. 이 제품을 사용해 보기 전에는 걱정이 있었어요. 흐린 날은 과연 태양광 충전이 될까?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흐리더라도 날만 밝으면 충전이 돼요. 일월 십구일 평택시의 날씨는 하루 종일 흐렸지만 충전은 보시다시피 아주 잘 되고 있어요. 백 퍼센트로 충전 중이죠. 비를 맞아도 충전이 되나 해봅시다. 지금 비 맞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은 충전잭을 다시 꽂으니까 충전이 된다고 뜨지만 충전 전류는 아주 약해서 실제로는 충전이 안 돼요. 세 번째는 내장 배터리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엄청 궁금했어요. 칠천팔백 밀리암페어 시의 상당히 큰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다지만 며칠이나 버틸지 궁금해서 카메라와 태양광 패널을 분리해서 배터리가 얼마나 버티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니까 배터리가 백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무려 십구 일이 걸리더라고요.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씩 실시간 영상도 보고 녹화도 계속 하는데 배터리가 상당히 오래가요. 영상을 보지 않고 대기 모드에서는 두 달을 간다고 하는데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가긴 오래 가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오래가는 배터리의 비결이 되게 궁금하죠? 보통의 CCTV는 사람을 인식하는 게 아닌 카메라의 이미지를 분석해서 화면에 움직임이 있다는 걸 인식해요. 하지만 리오링크 GO LTE 카메라는 피아이알 센서, 인체 감지 센서를 이용해서 적외선 변화량으로 사람이나 동물을 인식해요. 이런 피아이알 센서를 이용해서 평상시에는 카메라가 작동을 안 하는 대기 모드로 있다가 사람을 감지하면 카메라가 녹화를 시작해요. 그래서 움직임 감지가 없거나 실시간 영상 확인을 하지 않을 때는 카메라가 쿨쿨 잠을 자서 배터리가 오래 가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인정해 줘야죠. 네 번째는 그럼 실시간 영상을 본다면 데이터는 얼마나 사용하느냐예요. 이 카메라를 일월에 설치하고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사용한 데이터 양이 백사십오 메가바이트 밖에 안 되네요. 일 점 사오 기가바이트도 아니고 영 점 일사오 기가바이트 밖에 안 돼요. 한 달에 몇십 기가바이트 데이터 사용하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는 한 달에 일 기가바이트 쓰기도 힘들어요. 진짜 많이 써야 십 기가바이트도 안 돼요. 추가로 제 서-, 시골집에 설치한 넥스트 무선 아이피 카메라 사용량도 한 달에 오백 메가바이트 밖에 안 돼요. 일 편에 나왔던 제 시골집에 설치한 카메라예요. 다섯 번째는 움직임 감지 잘 되는지 하고 얼마 동안이나 녹화 영상이 저장되느냐예요. 실제 영상으로 확인해 보면 고양이도 인식이 잘 되고 사람도 인식이 잘 돼요. 영상도 버벅임 없이 잘 나오고요. 위의 사진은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이십육 일간 저장된 영상인데 육십사 기가바이트 메모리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십육 일간 고작 사 기가바이트만 사용을 했어요. 그냥 쉽게 계산하면 육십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면 일 년을 녹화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그럼 리오링크 GO LTE 카메라는 장점만 있을까요? 아니죠. 단점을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상당한 가격이 단점이에요. 무려 오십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이 문제예요. 물론 인터넷도 안 되고 전기도 안 들어온 오지 같은 곳에 설치하는 기기라지만 가격이 너무 높은 건 가장 큰 단점이에요. 두 번째는 움직임 감지를 했을 때 썸네일 확인 기능이 없는 게 무지 아쉬워요. 하이크비전 제품들에 있는 썸네일 미리 보기 기능은 아주 편리하거든요. 근데 리오링크 제품은 움직임이 감지됐다는 메시지만 오고 썸네일이 제공되지 않아서 확인하려면 재생을 눌러서 봐야만 돼요. 무지 불편한 거죠. 이렇게 하면 시간도 아깝고 데이터도 아깝고 괜히 스트레스 받아요.
링크원 대표님과 통화했을 때는 예전에 있던 기능이 사라졌다는데 빨리 다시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사용량이 얼마나 되는지 나오는 기능이 없어요. 나름 LTE 기능이 내장된 제품인데 데이터 사용량도 배터리 남은 양처럼 그래프로 표시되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Uh, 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
털털했던 나를 확 바뀌게 한 건 너. 나를 거울 앞에서 서성이게 만들어버린 너. 예전엔 화장도 안 하고 대충 입던 나인데 이젠 어울리는 옷에 관심이 더 생겼어. 너에게 잘 보이려 화장을 하고 뭘 입을까 고민을 하는 나. 예뻐지고 싶어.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만 보게 하고 싶어. 다른 곳은 보지 마. 예뻐지고 싶어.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 예뻐지고 싶어.
친구들이 나보고 변했다고 말을 하며 나를 비웃고, 근데 나도 내가 변할 줄은 몰랐어. 너 때문에 내가 변할 줄은 몰랐어. 어. 예뻐져라 예뻐져, 너만 내게 빠져들 수 있게 예뻐져 예뻐져. 어. 예뻐져라 예뻐져, 그 누구도 다가올 수 없게 예뻐져. Yes, come on.
지금도 네 모습 자꾸 떠올라. 너를 만나러 가고 싶은데 우, 예뻐지고 싶어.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누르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